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요렇게 꼬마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요렇게 꼬마들, 아주 예쁜 귀여운 꼬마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이지요. 여기 보니까 요렇게 예쁜 애들, 얘들은 문가디니스라고 합니다. 문가디니스 이천 원. 이렇게 문가디니스도 이천 원짜리가 삼 두도 있고 꽤 다글다글 묵은, 묵은 아이죠. 물든 거 보세요. 이 두, 뭐 삼 두 그렇습니다. 이렇게 빨간 보트에 이렇게 생긴 문가디니스 이천 원. 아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이렇게 다글다글 아주 묵어가지고 예쁘게 물들은 문가디니스가 이천 원. 여기는 또 마리드금, 마리드금이 얘들도 이천 원. 빨간 포트에 요런 애들 한 세 개나 합식하면 너무 이쁘죠? 마리드금 아주 색상이 클수록 더 진해지고 예쁩니다. 여기는 선세이션, 얘들도 이천 원. 선세이션 이렇게 육 점 오 센티미터, 아, 오 점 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그런 따글따글한 선세이션이 이천 원. 와, 요렇게 다글다글한 애, 한 애들이 어디 있겠어요. 또 핑클루비 얘들도 이천 원. 그냥 완전히 색상이 <laughs> 한 색상 좀 보세요. 와, 엄청 예쁘죠? 조그만 애들이 이렇게 물이 들었을까요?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이천 원. 핑클루비. 아이, 너무 예뻐요. 또 파랑새, 파랑새도 이천 원. 이렇게 생긴 파랑새가 핑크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또 여기는 초심, 초심이 이천 원. 요것도 물들어, 물든 거 보세요. 초심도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얘도, 얘도 오 점 오인가 육 점 오인가 센티미터에 있는, 여기 다 화분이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초심도 이천 원. 여기 아마란스, 아마란스는 삼천 원. 아마란스 삼천 원. 아우, 요거, 요거 이쁜 거 보세요. 아마란스.
와, 이렇게 다 이쁜 애들. 아마란스 아주 따글따글하죠. 아마란스가 삼천 원. 어우, 예쁩니다. 이렇게. 얘들은 빨간 포트. 이렇게. 여기는 모노금. 모노금이 삼천 원. 이렇게 모노금. 모노금 맞죠? 금이, 금이 이렇게 다 섞여 있네요. 모노금. 다 금이 있습니다. 모노금이 삼천 원. 이렇게 생긴 빨간 포트에 모노금이 삼천 원. 또 여기 화이트 그린도 삼천 원. 화이트 그린이. 화이트 그린이가 이렇게 이두? 이두네요. 이렇게 생긴 이두, 요건 분재하겠습니다. 어, 삼두도 있고, 이렇게 생긴 화이트 그린이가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요건 몇 개 갖다가 화, 합식하면 되겠어요. 요거는 레드탄. 레드탄이 참 예쁜 애들. 요렇게 예쁜 애들. 아, 예뻐요. 너무 예뻐요. 레드탄이 얘는 만 이천 원이네요. 만 이천 원. 레드탄이 만 이천 원이고, 그리고 또 루페이스 금, 얘는 오천 원. 루페이스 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꼭 누에 같다고 그랬지 제가? 누에. 누에 같아요. 아주 딱 누에 같아. 오천 원이고요. 여기는 라즈베리 사천 원. 라즈베리. 라즈베리가 사천 원이고요. 요거는 미니벨 금인데 가격이 없네요. 미니벨 금. 요것도 뭐 이천 원이나 그렇겠죠? 미니벨 금입니다. 미니벨 금이 세 개 남았네요. 또 여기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삼천 원. 이렇게 보라색. 보라색의 어메이징 그레이스 삼천 원. 또 여기는 도기 샴페인이 사천 원. 이렇게 생긴 도기 샴페인. 도기 샴페인이 사천 원이고요. 이건 누굴까요? 키스 오브, 키스 오브 파이어. 얘는 오천 원이네. 키스 오브 파이어는 오천 원. 라인이 참 예쁘죠? 이렇게 생긴 키스 오브 파이어는 오천 원. 요 플로라, 플로라 팔천 원. 아이고 귀여워라. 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쁜 플로라. 요 달맞이, 달맞이는 사천 원.
이렇게 달마니진 사천 원이고요. 여기는 루돌프가 오천 원. 루돌프, 어우, 한 판때기 있어요. 루돌프는 큰 거네요, 아주. 이렇게 큰 루돌프. 이 두, 대개 이 두, 삼 두짜리도 있나요? 오, 얘 물든 거 보세요. 이렇게 작은 버트에 있어도 아주 짱짱하고 물들었네요. 루돌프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오천 원. 또 여기는 미니 왕비왕. 미니 왕비왕은 육천 원. 이렇게 미니 왕비왕입니다. 얘들은 육천 원. 요건 스틸은 오천 원. 스틸 철화. 스틸 철화가 오천 원입니다. 요거 십 센티미터 화분. 이건 베리. 베리가 오천 원. 베리가 아주 맑게 생겼네요. 이렇게. 자구도 나와요. 베리가 맑게 생긴 베리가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여기 또 골드윈, 골드윈도 있습니다. 여기 골드윈이고, 이건 티엠이고, 티엠. 아유, 티엠이 엄청나게 따글따글. 티엠도 팔천 원. 그리고 투구도 팔천 원. 투구. 또 요건 뭐예요? 키즈 히메라, 키즈 헤메라, 히메라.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키즈 헤메라. 아유, 예뻐요 아주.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아주 여기 다 모아놔 가지고 엘사, 엘사 오천 원. 엘사 여기서 엄청 인기 있었던 엘사. 얘들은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꽤 큽니다. 이것도 콜로라타 블렌디, 얘는 사천 원. 얘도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노네반스는 이천 원. 노네반스 얘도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또 이쪽에 가면은 오렌지 먼로 삼천 원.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꽤 큽니다 아주. 근데 삼천 원이래요. 이거 이거 아유, 얼마나 무거웠으면 요것들도 또 물들었어요. 오렌지 먼로 갖다 키우면은 금방 자라지. 이런 건 삼천 원입니다. 아우, 예뻐요. 여기는 그램핑크 팔천 원. 아우, 물든 거 보세요. 그램핑크 이렇게. 아우, 세상에 예뻐라. 그램핑크는 팔천 원이고요. 이건 누굴까요? 아마빌레. 아마빌레는 오천 원. 이렇게 생긴 아마빌레. 아우, 예쁘죠? 이런 얼굴이 다 틀리네. 이렇게. 이 얼굴이 제일 이뻐요. 아마빌레가 오천 원. 여기 또 블랙 사파이어도 오천 원. 블랙 사파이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오천 원. 이것도 이렇게 큰 애도 있네요. 여기는 또 이게 뭐야? 우따미인. 우따미인이 삼천 원. 얘들이 빨갛게, 끝이 빨갛게 물드는 애들이랍니다. 우따미인이 삼천 원. 여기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꼬맹이라도 아주 따글따글해요. 물든 거 보세요. 꼬마라고 업신여길 게 아닙니다. 벤바디스가 이천 원. 이렇게 생긴 벤바디스. 또 이쪽으로 가면은요, 여기에는 이거 아까 소개했나요? 레드비치 안 했죠? 레드비치. 레드비치가 팔천 원. 이렇게 생긴 레드비치는 팔천 원입니다. 여기는 얘, 얘들은 누굴까요? 핑크레이디 육천 원. 핑크레이디입니다. 얘들은 이런 애들. 핑크레이디 아주 짱짱하고 이렇게 예쁜 핑크레이디는 육천 원, 육천 원. 여기 또 살구미인. 살구미인 금은 이천 원. 살구미인 금은 이천 원이에요. 여러 개 합식해야 되겠어요. 하나씩 있어서 이렇게 몇 개씩 합식하면 되겠습니다. 얘들은 누굴까요? 캐롤. 캐롤은 오천 원. 털이 송송 나 있는 캐롤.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는 캐롤입니다. 얘들은 화분이 꽤 커요. 캐롤이 오천 원이고요. 여기 요거 플로리디티 오천 원. 이렇게 생긴 플로리디티. 아주 귀엽죠? 플로리디티가 오천 원입니다. 이건 누굴까요? 몽블랑? 몽블랑도 있어요. 이런 몽블랑. 몽블랑이 있고, 요거 요거 벤바디스라는데, 아우 세상에. 벤바디스? 아, 온슬로우, 온슬로우. 온슬로우 좀 보세요. 아우, 조그만 게 요렇게 핑크로 물들어 가지고 아우, 너무 이뻐요. 비칠 것 같아, 비칠 것 같아. 얘는 슈퍼 톡시판.
슈퍼 턱시판. 이름은 슈퍼인데 아직은 작습니다. 이렇게 생긴 슈퍼 턱시판. 요렇게 가서 얘들은 멕시코 폴렌디스, 폴렌시스, 멕시코 폴렌시스. 가격이 없네요. 뭐 이천 원 하겠죠 뭐. 요거는 턱시판은 삼천 원. 얘들은 크니까 묵은둥이네 턱시판. 요거는 나조아가, 나조아가, 나즈아가, 나즈아가. 나즈아가는 삼천 원. 나즈아가, 얘들은 금방 큽니다. 자구가 많이 나와서 나즈아가가 삼천 원. 다 소개한 것 같은데요. 아유, 가지수가 많아가지고 아주 예쁜 이들이 잔뜩 이렇게 줄을 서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애들은 스노바니, 스노바니. 어우, 이렇게 따글따글한 게 이천 원이에요. 너무 예쁜데. 아우, 묵은 거 보세요. 색상이 묵은 색상이지. 이런 스노바니가 이천 원입니다. 아우, 너무 좋네요. 아주. 요거 탱고금, 탱고금은 육천 원. 아, 탱고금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탱고금. 탱고금은 육천 원. 여기 살구미 임금 얘들은 아까 걔들보다 큰데 가격이 없습니다. 가격이 없어요. 요거는 러우 철화금, 러우 철화금. 이게 삼천 원인데 갖다 금방 큽니다. 금방 커요. 빨간 포트에. 또 여기 쪽에는 신종 아가보이데스, 신종 아가보이데스 육천 원. 와, 얘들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따글따글해요. 신종 아가보이데스랍니다. 요거 보세요. 얼마나 무겁나. 쨍쨍해가지고. 신종 아가보이데스는 육천 원. 지금까지 예쁜이들을 소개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